네, 안녕하세요. 로마 형체입니다. 예, 오늘은 어, 오전에 좀 비가 내렸고요. 어, 원래는 오후에도 어, 비가 좀 예보가 됐는데 어, 좀 어, 집에만 있으면 좀 답답하고 그래서 또 시내를 나왔습니다. 어, 많이 오셨던 장소들이죠. 여기는 테르미니 중앙역 앞입니다. 그래서 오백인 광장이라는 곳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어, 지금 시간이 한 네 시는 안 됐을 것 같네요. 그래서 저 앞에 그 유적이 이제 로마의 그 황제 목욕장터죠. 디오클레티아누스라는 황제 목욕장터 앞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지금 우기여 가지고 어, 비가 내리고 있는 시즌입니다. 아마도 내일까지는 좀 비가 많이 올 것 같고요. 앞에 보시면 줄 보이실 거예요. 앞에 우체국인데, 어, 참 이게 이제 그 우체국을 이용하기 위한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네, 아직은 한국처럼 인터넷을 이용한 그런 이제 은행 업무가 이게 이제 일반 사람들한테 많이 예, 이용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아날로그 세대가 아직도 좀 많은 편이라서 그렇고요. 자, 앞에 리퍼블리카 광장이죠. 원래 이제 고대 로마 시대 때 목욕탕 그 이런 반원형의 에세드라, 아, 그 광장 형태를 그대로 어, 떠가지고 이탈리아 출신의 건축가 가에타노 코크라는 사람의 예, 그의 나이 마흔 살 때 천팔백팔십구 년에 완성이 된 작품이랍니다. 아, 천팔백칠십사 년에 로마 테르미니 중앙역이 완성이 되면서 이제 유럽의 많은 사람들이 중앙역을 통해서 들어오죠. 그래서 이 리퍼블리카 광장을 거쳐서 앞에 정중앙에 뚫려 있는 길 비아 나조날레를 통과를 하면은 로마 시내 중심부로 들어갈 수 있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관문의 목적으로, 어, 이게 만들어졌던 광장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 신고전주의 스타일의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네, 제가 오늘 이 리퍼블리카 광장을 찾아온 이유는요, 분수 오른편 쪽으로 그 고대 로마 시대 때 목욕탕을 그대로 개조를 해가지고, 어, 미켈란젤로가 이제 그 성당으로, 어, 그 설계를 한 성당을 찾아가기 위해서 왔는데, 공교롭게도 이 앞에처럼 이렇게 공사를 하고 <laughs> 있네요. 그래서 오늘은 헛걸음질을 하고요. 근데 왜 이렇게 공사를 많이 하나 이렇게 봤는데, 어, 코로나 기간에 이런 이제 건축물이나 이걸 수리를 하게 되면은 이탈리아 정부에서 지원비를 받을 수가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요즘 들어서 정말 많은 장소들이 이렇게 공사를 많이 하는 것 같고요.
좀 이제 그 허전한 마음을 달래게 광장 한쪽 편에 이게 현대 미술처럼 이렇게 전시를 해놨길래 이렇게 들여다봤는데, 이게 전시관은 아니고 앞에 광장의 면에 있는 나이아드 호텔의 그 로비로 지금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꽤나 근사하게 로비가 이렇게 꾸며졌네요. 그래서 이 나이아드 호텔이라는 이 호텔에서 이제 물론 이제 그 전시회도 하고 세미나 같은 것도 많이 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아마 이런 공간들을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네, 그 공사를 이제 많이 하는 건 또 어떻게 보면은 벌써부터 이제 코로나 이후를 준비한다는 또 좋은 음, 의미로도 생각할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이제 그 허탈한 발걸음을 그냥 음, 돌이킬 수는 없어서 어, 마냥 발길이 닿는 대로 걸어봤어요. 한참을 걷다 보니까 이 장소에 왔네요. 어, 트라이아누스 황제의 기념 원주. 트라이아누스 황제면 로마의 오현제, 그 고대 로마 시대 때 가장 화려했던 시기죠. 다섯 명의 현명한 황제 중에 두 번째 황제가 바로 트라이아누스 황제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루마니아 지역, 지역을 다키아라고 그러는데 그 지역을 정벌한 기념으로 이 원기둥을 이렇게 세워놨습니다. 역시 그 로마는 어, 나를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밤이 참 아름답죠. 그래서 보시면은 기둥 너머로 이제 통일기념관 건물이 있습니다. 베네치아 광장이라는 거. 어, 그곳으로 한번 다가가 볼게요. 이 광장 앞에 또 크리스마스 트리가 좀 근사하게 서 있는 거를 어제 봤기 때문에 한번 크리스마스 트리도 볼 겸 해서 앞으로 한번 다가가 봅니다. 예, 어스름하면서 이제 그 어두워지기 시작합니다. 지금 시간이 한 다섯 시 정도, 다섯 시 조금 넘은 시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네, 통일기념관, 어, 이제 이탈리아 통일 오십 주년을 기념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건데, 아까 처음에 그 리퍼블리카 광장 공사 그의 시기하고는 조금 비슷한 시기에 만들어진 광장이기도 해요. 그래서 리퍼블리카 광장에서 비아 나초날레라는 내셔널 길을 타고 일직선으로 쭉 오면은 여기에 그 당도하게 됩니다. 그래서 통일된 이탈리아의 힘, 파워를 보여주기 위한 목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건물이고요. 어, 멋들어진 추리를 또 세워놨네요. 그래서 중앙에, 아, 근데 참 보시면은 어, 기가 막힌 색감들이 또 조화가 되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차들이 아주 심하게 <laughs> 밀려 있습니다. 그 네, 지금 퇴근 시간이니까 당연히 이제 밀리지만 평소보다도 훨씬 더 많이 밀리는 이유가요. 보통 이제 지하철하고 버스, 대중교통을 이제 이용해서 어, 이 첸트로 스토리코 그 역사지구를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안에 주소지를 둔 차량 외에는 그 역사지구 안으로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코로나 그거를 조금 더 이제 막아보려는 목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지역을 이제 그 막지 않고 풀어줍니다. 차를 가지고 들어올 수 있도록. 그러다 보니까 더 많은 차량들이 이렇게 밀리게 되네요. 네. 자, 그 이제 차량 밀리는 것은 어, 저분들의 일이고, 우리는 다시 열심히 한번 야경 모습을 보도록 하죠. 자, 통일기념관의 모습입니다. 하얀색 기념관. 중앙에 통일을 했었던 국왕 비토리오 에마누엘 이 세 모습. 예. 네, 예년, 예년에 비해서 추리가 뭐 그렇게 화려하거나 뭐 그렇게 소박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아, 비슷한 것 같은데요. 항상 이렇게 장식을 해 놓으면은 이렇게 이제 주변의 <laughs> 환경들과 참 조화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예, 이번에는 이 베네치아 광장에 바로 연결된 그 비아델 코르소라는 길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비아델 코르소라는 길입니다. 코르소 하면은 이제 경주하다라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중세 르네상스 시대 때 이쪽에서 이제 그, 어, 마상 시합을 또 많이 했었던 길이고요. 이 길을 타고 한 십 분 조금 더 가면은, 어, 포폴로 광장에 이어지는 길입니다. 그 로마의 관문이라고 했던. 그래서 어, 그런 이제 양옆으로는 중가 정도 제품들이 즐비하게 서 있는 길인데, 뭐 퇴근 시간인데도 사람은 이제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비가 와서도 또, 어, 그러기도 하겠죠. 네, 양옆으로 그 가게들을 지나다 보니 세일을 하는 가게들이 참 많네요. 지금은 세일 기간은 아니죠. 일월 보통 이제 그 두 번째 주부터 세일을 시작하는 이제 기간인데, 그래서 코로나 여파로 경기가 안 좋으니까 어 이제 어떻게든 이제 어려운 시국을 잊어, 이겨보려고 이렇게 노력하는 모습들도 어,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가게뿐만 아니라 이렇게 이제 전시관으로 사용되는 건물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시관은 <clears throat> 지금 코로나 여파 때문에 어 이제 미술관, 박물관 모든 관들은 이제 그 문을 닫은 상태입니다. 적어도 일월 십오일까지는 힘들 것 같고요. 그래서 어, 이제 저한테는 가장 아쉬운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이랍니다. 그래서 하루빨리 정상화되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네, 자, 비아델 코르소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코르소 거리에서 이제 판테온을 가보네요. 네, 판테온 앞에 이렇게 썼습니다. 마르크스 아그리파가 집정관 세 번째 만들었습니다. 라는 글귀. 그 아래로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그래서 뭐 하나 봤더니 지금 이제 시위를 하는데 시위가 거의 끝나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고요. 누군가를 붙들고 물어보고 싶지만 또 코로나 시국이라서 그것도 또 여의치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영상만 좀 잡아보고요. 어, 여기는 이제 그 아그리파 장군의 목, 목욕장 터였죠. 이천 년 전에. 그래서 이제 그 가운데 우리가 서 있는 거고요. 어, 시위는 이제 누구든지 신고하고 이렇게 그 허락을 맡으면 할 수가 있는 곳이고요. 지금 이제 가-, 화면에는 잡히지 않지만 골목마다 경찰차들이 딱 이렇게 에워싸고 있어요. 네, 자, 이번에는 판테온에서 이제 나보나 광장으로 가봅니다. 그래서 나보나 하면은 이제 그리스 아고네라는 국민체조라는 의미에서 이제 온 건데, 어, 로마 시대 때 이곳이 그 길쭉한 타원 형태의 경기장이었던 장소를 광장으로 이제 르네상스 시대 이후로 이렇게 개조를 한 거랍니다. 원래는 이 시즌에 크리스마켓이, 크리스마스 마켓이 여기에 크게 들어서는 시장인데, 올해는 이제 전혀 이제 그러지를 못하니까 또 다른 조명을 이렇게 쏴가지고 전혀 다른 공간으로 이렇게 창조를 해 놓은 것 같습니다. 예, 그 사대강의 분수죠. 잔 로렌조 베르니니 작품이고요. 그 뒤쪽으로 보이는 성당이 산타 아네제 성당의 모습. 그래서 이 색깔을 이렇게 쏴서 보니까 전혀 다른 느낌의 광장이 되네요.
예, 크리스마스 추리 반짝이는 그런 현란함 대신에 이런 차분한 색감을 써가지고 이렇게 장식을 해놓으니까 좀 차분한 느낌이 들고요. 어, 그래서 굉장히 좀 다른 느낌의 광장을 이렇게 봤던 것 같네요. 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아, 바로 옆쪽에 조그만 성당이 하나 있습니다. 산타 안드레아 델라 발레라는 성당을 잠깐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이 열려 있길래. 그래서 이 성당은 여러분들 그, 어, 안드레아라는 베드로의 동생이죠. 그래서 그, 어, 안드레아 성인을 기리기 위한 성당인데, 어, 이 성당 안이 여러분들 푸치니라는 이탈리아 오페라 작곡가 아시죠? 토스카라는 아주 유명한 오페라 일막의 무대가 됐던 공간이기도 하죠. 그래서 안에 잠깐 한번 들어가서 어, 보시는데, 들어가면 깜짝 놀랍니다. 이렇게 어, 그 외모에 비해서는, 외관에 비해서는 너무나 화려한 모습에 해가지고요. 그래서 그 바로크 시대 때 아주 유명한 그 대가들의 작품들도 이 안에 많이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고요. 네, 앞에 이제 이 광장은요, 캄포데이 피오리라는 광장입니다. 오전에 여기가 이제 재래시장이 들어서죠. 그래서 광장에 양옆으로 상가들이 쭉 이렇게 간판들이 설치돼 가지고, 그리고 한 두 시 정도 되면 모두 철수를 하고요. 청소를 깨끗이 한 다음에, 예, 지금처럼 이제 식당가들이 양옆에 그 이제 탁자들을 내놓고 장사를 하는 공간들입니다. 지금 한 여섯 시 정도 된 시간이거든요. 근데 원래 며칠 전까지만 해도 이 광장 자체를 여섯 시 되면 폐쇄를 시켜버렸어요. 아예 사람 못 다니게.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근데 지금은 조금 풀려서 많지는 않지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이제 그 사람들의 움직임이 조금 이제 보이기 시작하네요. 그래서 조금씩이나마 생동감이 좀 느껴지기 시작하고요. 네. 저 반대쪽으로는 지금 이 시간에도 이제 꽃 가게들은 철수하지 않고 이렇게 남아있는 모습도 볼 수가 있네요.
네, 천사의 성입니다. 양옆으로 천사들의 조각들, 잔 로렌조 베르니의 제자들의 솜씨들이죠. 그리고 이 천사의 성도 아까 푸치니 오페라 토스카 삼 막 마지막을 또 장식된, 음, 여기가 이제 배경 무대이기도 하죠. 그래서, 어, 언제 봐도 이렇게 예쁜, 특히 오늘은 좀 황금색처럼 보여서 굉장히 좀 따뜻해 보이는 모습이네요. 네. 앞에 이제 베드로 대성당, 음, 앞에 길이 화해의 길입니다. 저 길을 따라서 베드로 성당 광장으로 한번 향해 보겠습니다. 네, 광장 바닥에 이렇게 비에 젖었는데 누군가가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모습이 보이네요. 네.
Adică nu nu Irlandezul este realizare totalmente. Dar nu mai departe nu știu că nu știu datele astea, nu știu solicitați.